어, 오늘은 이상한 걸 사봤어요. <laughs> 그 발 무좀약 관련해서 이제 사보고, 어, 이것도 그전 꿀 관련해서 이제 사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인데, 어, 그냥 별거 아닌데, 어, 제가 그 뭐지? 저번 영상에서 솔멘토를 먹고서 효과를 봤잖아요. 효과가 없는 줄 알고 <laughs> 효과를 못 보고 있었는데 이제 사서 먹고서는 효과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져서 어, 사게 된 거죠. 그래서 어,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밀가루를 많이 먹으면 배에 가스가 많이 찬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그 뭐라고 하더라? 그 뭐라고 하는데 배에 가스가 많이 찰 때 먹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음, 한번 사봤어요. 그 뭐라고 하는데 단어를 생각이 안 나요. 하여튼 어, 그거예요. 예, 배, 그러니까 밀가루 먹었을 때 배에 가스가 많이 찼을 때 먹는 비타민하고 이제 검색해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음, 그거고, 어, 나무 쪼가리, 나무 쪼가리 <laughs> 갈아놓은 것 같으네. 대패, 그쵸? 나무 쪼가리 먹어도 효과가 있다는 건가? <laughs> 뭐 너무 이제 Now Foods는 믿을 만한 회사죠. 그래서 이제 샀고 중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저처럼 밀가루 음식 되게 좋아하시고 이제 배에 가스가 많이 차시신 분들 한번 먹어보면 어떨까 하네요. Now Foods는 너무 유명한 회사고, 이제 이거는 검색해 보세요. 어, 그죠? 뭔지, 그쵸? 그래서 제가 열심히 샀고, 그래서 먹어보면 또 효과가 있으면 어디? 이 아래에다가 효과 있었습니다. <laughs> 또 적죠? 제가 놀라버려서, 음, 그래서 샀고, 이건 무좀약이에요. 발에 바르는, 그쵸? 발 무좀약, 먹는 거 아니에요. 어, 발에 바르는 무좀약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저거죠? 음, 꿀벌, 꿀벌들이 이제 그, 어, 뭐라고 하더라? 아무튼 로얄 젤리 아니고 그거예요. 어, 갑자기 생각 안 나요. 그 꿀벌들이 뭐 항생물질이 이제 생기거든요. 그 항생물질이 생기는데 그거예요. 그 한 번도 안 사봤는데 한번 사본 거예요. 너무 효과가 좋아서, 그쵸? 비타민 너무 효과가 좋아서 놀라서 그냥 이것도 한번 사본 거죠. 그래서 이제 감기 걸리거나 뭐 목이 탁탁하거나 그런 이것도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봤네요. 그래서 무좀약 이거 먹는 거 아니고 발에 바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먹는 거 먹는 거, 그쵸? 이렇게 사봤어요. 그래서 대충 오늘 개봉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요것도 괜찮으면 한번 올려볼게요. 어, 그래서 무좀약인데 발에만 바르는 거죠. 발에 바르는 건데 한 번도 안 사봤어요. 그래서 무좀약도 한번 사보고, 그죠? 음, 일반 저거죠. 일반 그 그래서 오늘은, 어, 이거 개봉기 한번 해봐야죠. 어차피 먹을 거니까, 그쵸? 음. 제 먹을 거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처음 접하는 거라서 가루 같은 거는, 파우더 같은 거는 안 먹어봤거든요, 한 번도. 그럼 처음 시도해 보는 건데 과연, 어, 이게 먹을 수 있는 건지. 아, 이게 보시면 여기 이제 이게 끌러졌네. 어, 그쵸? 음, 불량하게 됐네요. 아, 이게 좀 단점이네. 그쵸? 그러면 이제 공기가 셀 거 아니에요. 아, 아깝다. 그쵸? 이게 다른 데다 옮겨야겠네요. 일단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겼어요. 어, 꼭 생긴 거는, 어, 반짝반짝한 것도 들어가 있고, 그쵸? 반짝반짝 비치는 게 들어있고, 냄새는 그냥 푹해요. 어, 푹하고 반짝반짝한 게 뭐지? 그치? 어, 반짝반짝한 게 보이고, 그 다음에 음, 그냥 뭐 저거 같아요. 그 빵가루, 빵가루 같은 느낌이에요. 과연 이게 먹을 수 있는 건가요? <laughs> 그 의심부터 드는데, 어, 비타민 진짜 효과가 있어서, 어, 그죠? 진짜 효과 있으면 좋겠다, 이것도. <laughs> 그죠? 어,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